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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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 주나? 그래서 요번 컬렉션 나온 거 요번에 첫 출- 출시하는 거야 이거를.
아, 기가 막히네.
아, 위에 다 올려놨어.
네, 이렇게 스타일링 클래스로 나와 잠시나마 여러분들께 스타일링으로 선물을 드리고자 준비한 시간이니까요. 저희 탐에 있는 옷들은 하나에 다 뭔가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우리 탐 매장을 오면은 뭔가 갤러리 <laughs> 목이 멘다.
시키고 너는 그대로.
<laughs> 저희 탐 매장에 오면은 갤러리 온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옷을 하나하나씩 감탄하게 돼. 이게 지난 시즌 옷인데 매년 봐도 예쁘잖아요, 이렇게. 이런 마법 같은 공간이 숨겨져 있었어요. 오늘은 이곳에서 저희 톰 탐 스타일링 클래스를 진행합니다.
빼.
와, 여기 엄청 예쁘네요. 이건 왠지 제가 조만간 사지 않을까.
이거는
<laughs> 진짜 이거 안 사고 버틸 수 있어? 와,
와, 잘 먹었다. 네. 응,
의상들이 많이 들어가요.
야, 이거 빨랐어.
제가 더 지금 즐거워요.
아,
너무너무 예쁘다. 와.
얼마 안 걸려요.
이거 제가 할게요. 오늘 시청자님 할 줄 알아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, 됐어, 됐어. 다 했어, 다 했어. 여기만 하면 돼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 물, 물 준 거.
아, 이게 불 이렇게 밝은 곳이었구나.
저기. 이거 왜 이래, 이거. 다시 하나, 둘, 두 개 더.
존함이 어떻게 되세요, 고객님? 명단이 없으신데요? 왜 오신 거죠, 한대규 씨?
그, 이게 남방 예쁜데 이거 뭐야?
아, 이게 그거예요. 저 인도네시아 갔을 때.
어, 약간 근데 그 나라 복장에 어떤 모티브를 딴 거네. 그 인도네시아 복장이 이렇게, 이렇게 뭐 예복 같은 우리나라 한복처럼 그런 느낌이잖아.
아,
잘 어울려.
오예, 칭찬받았다.
우리 대길이도 엄청 멋.
와.
그러니까 기존에 계속 들어오는 브랜드긴 한데 얘는 요 스타일링 클래스 때문에 약간 세팅한 거야. 브랜드 많지만 요번에는 이제 스타일링 클래스에서는 지금 두 개, 세 개 브랜드밖에 없고 매장이랑은 조금 차별화되게.
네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어, 편집자 탐의 사외이사를 맡고 있고 현재 영화배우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지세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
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이런 자리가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어떤 스타일을 조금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제가 조금 도와드릴게요. 고객님들이 갖고 계신 옷을과 접목시키는 게 그게 기본적인 건 아우터하고 스커트를 주로 입으시면 스커트, 그 다음에 바지만 딱 정리되면 나머지 옷은 좀 매칭하기 쉬우시니까 얘가 요번 컬렉션에서 제일 메인으로 저한테 이제 얘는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컬렉션이라고. 그러니까 요번, 이거는 지금 매장에 현재 없는 컬렉션들이에요. 이 우마왕은 이 주 전에 잠깐 한국에 왔었는데 한국에 온 이유는 탐하고 저희 회사가 유일하게 오다를 하는 회사니까 저희 회사 때문에 오신 거거든요. 편하게 먼저 누군가가 <laughs> 와서 입어주시면 저희 이제 실장님이 도와드릴 거예요.
이 탐의 의상의 이해도가 높으신 고객님분들과 함께하니까 제가 다 영광입니다. 너무 재밌어요. 옷으로 소통하는 시간.
요번에 제가 이거 요청했는데도 제가 오백 개를 요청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
고객님 말씀하신 대로 약간 턱처럼 보이게 태가 정말 예쁜 것 같네요.
그러니까 아니 우리 애기 매니저가 여기 고객님 화장실 근데 원래는 신발을 신었을 때 지금 이런 신발에는 아까 처지는 느낌이 훨씬 느낌이 좋고 솔직히 이 느낌은 그리고 올해 바지 패션의 유행이 완전 이 디자인이에요. 이게 우마왕 같은 거는 우마왕도 그렇고 베네나토도 한 피스 들어온 거는 완전 컬렉션이하고 저도 하나씩밖에 안 간 거야. 이런 거는 솔직히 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솔직히 오다를 할 수가 없는 게 각 나라별로 하나. 한국에는 전개가 솔직히 계약 자체를 저만 하기 때문에 이런 브랜드들은 아마 외국에서밖에 못 봐서 진짜 하나씩 들어오는 거는 갖고 계시면 너무 좋아요. 음.
소재 배치를 잘 하시는 분이 정말 옷을 잘 입으시는 거예요. 예, 그 소재 해석을 조금 하시면 갖고 있는 옷에는 멋짐이 나와요. 언제나 늘. 예.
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우리 세현 씨.
일단 오늘 스타일링 클래스를 무사히 마쳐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탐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이셔서 그런지 저희 탐 의상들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셨고 정보가 많으시고 센스가 정말 좋으신 분들이셔서 그런지 서로 서로 고객님들 제안해주고 추천해주니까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비롯해서 어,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고 싶고요. 어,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과 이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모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탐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